어, 지금 방송을 보니까 전광훈 목사님 어, 구속 지금 뭐 인터뷰하는 게 실방으로 뜨던데요. 어, 제가 광화문에 계속 나간 사람으로서 우리는 비폭력주의를 어, 주장하면서 어떠한 폭력적인 집회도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하고 이거는 완전히 이 누명에 가깝다. 어, 어떻게든 우리는 경찰들과도 신간을 하지 마라. 어, 집회 도중 사회자나 또 조나단 목사님 예배 도중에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어, 물리적인 충돌을 피하라고 처음 집회부터 계속적으로 들어왔던 집회 참석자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거는 어거지로 전광훈 목사님을 어, 광화문 운동한다는 그런 명목으로 서부지원 폭력 사태를 전광훈 목사님이 지시한 것처럼 그렇게 뒤집어 씌우는 것은 이건 말도 되지 않고 어, 어거지다. 어, 법조인들과 경찰 관계자들 모든 분들 양심에 우리가 광화문에서 폭력을 썼던 것이 있든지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무조건 비폭력주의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광훈 목사님을 하루 빨리 예, 교회로 돌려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종교인, 특히 대한민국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 목사가 어, 교회를 사역이나 모든 걸 내두고, 그죠? 거리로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예수한국 복음 통일 자유민주주의를 외치면서 어, 대한민국을 살리겠다고 그렇게 나온 목사님을 이렇게 에, 핍박하고 구속하는 것은 이거는 아주 어, 그런 사람들이 바로 뭐 옛날로 말하면 역, 역적이죠. 역적. 어, 착한 사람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것은 이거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속히 에, 전광훈 목사님에 대한 그런 핍박을 중단하라는 뜻에서 어, 운전을 하면서 잠깐 촬영을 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 지켜야 됩니다. 멸공 필승해야 합니다. 필승, 자유민주주의 필승. 우리는 헌법에 입각해서 어, 헌법을 지키지 않은 어, 좌파 대통령들, 그죠? 엔엘엘을 갖다 바쳤다는 심심할 때 보세요 하면서, 그리고 어, 이 최전방에 무장화를 어, 해제하려고 했던 그런 음, 반민주적인 자유를 지켜야지 자유를 누릴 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런 음, 역사에 오점을 남긴 사람들을 구속해야 되지, 이렇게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된다, 태극기를 흔들며 성조기를 흔들며 한미동맹을 강화를 해야 된다. 공중파에서 우리 광화문 집회를 뭐 조명이라 옳게 했습니까? 그죠? 그렇게 에, 나쁘게 하는 것은 그렇게 나쁘게 하는 사람들 앞으로 더 안 좋을 거라는 그런 생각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법에 입각해서 정말 국민들이 정말 인간다운 삶을 살고 어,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정말 법과 질서가 바로 되고 정의가 바로 서고 선을 선이라 하고 악을 악이라 해야 되는데, 이걸 선을 악으로 누명을 씌우는 것은 이거는 어, 아주 잘못됐다 하는 의견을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대한민국을 위해서 더 기도해 주시고 예수한국 복음통일 위해서 더 어, 여러분 전진해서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 자유로운 나라, 세계에서 또 예수님 잘 믿고 축복받는, 우리가 성경대로 우리 대한민국이 잘 어, 하나님을 섬기면서 축복된 그런 대한민국 되도록 우리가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